저 위에 점에서 2cm 이동하고 겨드랑이 점에서 2cm 이동하고 엘보에서 1cm 하고 저 밑에 그 0.5cm 내려온 점 내려온 지점과 만납니다.
2cm, 엘보에서 1cm, 여기서 만날 거야. 여기는 온 지점에서 만날 거야. 그래서 뒤선은 이게 선이고 여기서 앞에 쪽에 이제 작은 팔은 2.5cm.
근데 이게 어떤 지금 이동해서 어떻게 한다는 거죠?
이동해서 작은, 우리가 지금 어딜 떴냐면 여기를 떴는데 요 안에 작은 판을 떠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판이랑 평행이 되는 수치가 대충 나와야 둘이 만났을 때 이상하지 않아. 근데 아직 이해가.
아, 야, 얘도 판이 두 개로.
그치? 한 팔을 두 패턴을 이용해서 또 입체가 나오니까 두 개를 이용해서 뜨는 거야.
아,
그래서 이게 보통 남자 양복은 이렇게 돼 있어요. 팔이 두 개로 돼 있어요. 두 쪽으로.
음. 아니, 이거 진짜 글로 설명하기는 어려울 것 같은데.
그림이 있으니까. 위에서는 4cm, 요 중심선에서 4cm 나가서 2.5cm 있는 데다가 점을 찍어요.
4cm. 네.
4cm 나가고 2.5 위로야?
그래서 맨 끝에서 4cm 나간 지점에서 1cm 올라가요.
중심으로 4cm에서 1cm.
1cm 올라가요?
1cm.
내가 이제 설명을 했으니까 가서 한번 다시 봐줘. 이게 빨간색이 좀 헷갈리겠다.
그 다음에 어디가 곡선이야? 얘가
어, 여기 아래, 직선이고 여기는 곡선.
팔꿈치 위에는 다 곡선이에요. 팔꿈치 위에는.
얘는 그럼 여기랑 있는 거야?
네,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는 곡선. 이렇게 그리면 이제 수치가 많아서 헷갈리지. 여기는 곡선. 근데 이제 위에 소매 부분만 그려주면 끝이야. 점이 된 거예요. 이제 얘도 곡선을 그려줄 건데 얘는 위로 올라가지만 얘는 아래로 내려가. 왜냐면 팔은 어깨점은 위에 있지만 요 액와점은 아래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 동그라미니까요. 네.
그러니까 얘를 따로 제도를 하는 거야. 겨드랑이를 기준으로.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여기서 사선으로 기준선을 주고 0.5 내려간 지점 점을 찍어줘.
음,
아까 4cm 가서 2.5cm 올라간 지점에서 이 소매 중심선 겨드랑이랑 만나는 점을 이어주고 여기서 0.5cm를 내려.
내려가요?
네. 우리가 아래로 둥그러질 거니까. 아까 우리가 2cm 나간 그 점에서 소매 중심선과 겨드랑이가 만나는 점을 사선으로 이어서 기준선으로 삼아줄 거야.
음,
여기는 이 점에서 이 점까지 사선으로 그어서
네, 네.
보이셨죠?
네.
이 사선 소매 중심선 있잖아요. 겨드랑이랑 만난데 거기서 4cm를 올라가서 1.8을 내려오는 거야.
네. 네.
1.8?
네.
4cm 올라와서 1.8.
4cm 내려와서 1.8. 이어주면 돼요. 그러면 이제 소매 제도는 끝이에요.
곡선으로 어디와 어디를 잇죠?
팔 제도는. 그래서 이 곡선은 맨 위에 점을 지나서 1.8 내려온 점을 지나서 여기가 겨드랑이 점이 되겠지. 그 겨드랑이 점을 지나서 0.5를 지나서 아까 2.5 올라간 곳을 이어줘요. 그러면 여기는 우리가 기준이 되는 점은 어깨점. 바로 우리가 타원형을 그리게 되는 여기는 겨드랑이죠. 그래서 요 타원형을 우리가 이제 맞추게 돼요.